안녕하세요. 김용재티비의 하루 십 분 독서입니다. 오늘은 어, 착한 비타민, 똑똑한 미네랄, 제대로 알고 먹기 중에 어, 칠십팔 페이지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는 인에 대해서 에, 읽겠습니다. 인은 칼슘 다음으로 몸에 많이 존재하는 미네랄로 모든 세포 안에 들어있다. 인의 팔십오 퍼센트는 칼슘과 함께 뼈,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데 뼛속 인과 칼슘의 비율, 비율은 일 대 이를 이루고 있다. 인이 일, 칼슘이 이. 나머지는 세포 안팎에서 지방, 지방과 탄수화물 대사를 도와 지방, 지방과 탄수화물 대사를 도와 에너지를 공급하고 각종, 각, 어, 각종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체액의 피에이치 농도를 조절한다. 이는 또 디엔에이, 알엔에이, 인지질 등 세포의 구성 요소이며 세포의 성장과 음, 재생을 돕는 등 우리 몸의 거의 모든 생명현상에 관여한다. 심장이 멈추지 않고 규칙적으로 뛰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또한 신경 자극에도 중요한 작용을 해 뇌를 활성화시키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며 관절, 관절의, 관절의 통증을 완화시킨다. 인이 제대로, 어, 작용하려면 칼슘과 비타민 D의 도움이 필요한데 반대로 인 때문에 칼슘이 결핍될 수도 있다. 칼슘, 칼슘 편에서 콜라를 예로 들어 설명했, 설명했듯 인산, 인산은 몸속에서 칼슘, 마그네슘과 결합해 체외로 배출되기 때문이다. 인산은 몸속에서 칼슘, 인산은 몸속에서 칼슘, 마그네슘과 결합해 체외로 배출되기 때, 배출된다. 우리가 먹는 거의 모든 식품에는 인이 많이 들어있다.
일반 식품은 물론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식품에도 식품 첨가물 형태로 인이 들어있다. 때문에 칼슘을 배출하는 인산의 부작용을 막으려면 반드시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먹어야 한다. 또, 또한 인은 신장이, 신장이 정상적인 작용을 하도록 돕는데 사십 세가 넘으면 어, 신장이 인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칼슘이 결핍되기 쉽다. 한편 철분, 알루미늄, 마그네슘 등을 다량 섭취하면 인의 효과가 떨어진다. 철분, 알루미늄, 마그네슘 등 다량 섭취하면 인의 효과가 떨어진다. 어, 결핍증은 골연화증, 식욕 감소, 무력증, 칼슘 부족. 함유식품은 육류, 달걀, 도정하지 않은 곡류, 콩, 콩류, 견과류, 인스턴트 식품과 가공식품, 햄, 소세지, 라면, 드링크, 음료수 등에 들어있고. 혈압을 낮춰주는 칼륨. 칼륨, 칼륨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세포 안에 존재한다. 특히 근육과 신경세포에 많아서 근육 수축과 신경 전달에 중요한 작용을 한다. 뇌에 산소를 공급해 머리를 맑게 하고 노폐물 배출을 도와 알레르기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
음, 칼륨은 마그네슘과 더불어 고혈압 환자에게 약이 되는 미네랄이다. 칼륨은 세포 안에서, 나트륨은 세포 밖에서 균형을 이룬다. 칼, 칼륨은 신장, 신장에서 나트륨이 재흡수되는 것을 방해해 소변으로, 소변으로 나트륨이 배설되도록 하고 말초혈관을 확장하기 때문에 본태성 고혈압 환자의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 혈관에 있는 연근육세포의 증식을 방지하고 과도한 활성산소를 제거하기 때문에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 칼륨은 딱히 혈압이 높지 않더라도 가공식품을 많이 먹는 현대인에게 가공식품을 많이 먹는 현대인에게 중요한 미네랄이다. 칼륨, 칼륨이나 나트륨 배설을 촉진하는 것처럼 나트륨도 칼륨 배설을 촉진한다. 우리 몸에서 칼륨, 칼륨은 나트륨보다 두 배 정도 더 많이 들어있는, 더, 더 많이 들어있는데 정작 우리가 먹는 음식에는 나트륨이 더 많은 경우가 많다. 특히 가공식품에는 나트륨이 많이 든 반면 칼륨은, 칼륨은 부족하다. 고칼륨 혈증, 고칼륨 혈증을 앓지 않는 한 건강한 사람은 칼륨을 많이 먹어도 부작용이 거의 없으므로 칼륨이 풍부한 식사를 하는 것이 좋다. 특히 커피, 술 많이 마시거나 저혈당증이 있는 경우 소변을 자주 보게 되어 칼륨이 부족, 부족할 수 있다.
단 것을 좋아하거나 체중 감량을 위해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경우, 단백질 결핍인 경우 칼륨이 결핍되기 쉬우므로 더욱 신경 써야 하는 미네랄이다. 반면 신장질환이나 땀을 심하게 흘리는 경우, 설사와 구토가 심한 경우, 부신장애나 갑상선 기능저하, 인슐린이나 에피네프린 호르몬 과다 활성은 칼, 칼륨 과잉을 부를 수 있다. 결핍증, 근력저하, 권태, 무기력, 경련, 식욕부진, 변비, 혈압상승, 부정맥, 빈혈, 거친 피부, 습진, 갈증, 부종, 저혈당증, 협심증, 위장장애, 신장기능 저하, 신경전달 감소, 알레르기. 과잉 부작용. 과잉 부작용, 근육, 근육 허약, 신경질, 마비 증상, 손발저림, 무감각, 정신혼란, 부정맥, 신장기능 이상, 심장병 환자.
해조류, 야채, 감귤류, 멜론, 토마토, 바나나, 견과류, 감자, 어패류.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예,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